안녕하세요. 명화를 통해 역사와 신학을 읽어내는 중앙루터교회 최주훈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하고 같이 그 함께 나눌 그림은 비텐베르크 시교회에 있는 종교개혁 제단화 네폭이죠. 그 네폭 가운데에서 맨 하단에 있는, 보통 프레델라라고 그렇게 부르는데요. 하단에 있는 그림을 여러분하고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하단에 있는 이 그림의 주제는 설교예요. 아, 설교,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전하는가 뭐 이런 내용인데, 어, 그림 전체를 보면 그림 전체에서 오른편에 지금 루터가 설교를 하고 있고 왼편에는 회중들이 같이 모여 있죠. 여기에는 아이들도 있고 또, 어, 비텐베르크 주민들의 그 얼굴이 여기에 그려져 있습니다. 아주 특징적인 것은, 어, 지금 설교의 현장, 그러니까 여기가 교회인데 이 안에 한 중심에 십자가의 그리스도가 그렇게 위치해 있다라고 하는 게 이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시작을 하면서 이것은 설교에 관한 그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도대체 이 설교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라고 하는 게 바로 이 그림에 담겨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아주 흥미로운 장면들 몇 가지를 우리가 짚어볼 수 있는데요. 보통 우리가 교회에서 설교하면 온 성도들이 다 그 설교하는 목사님을 향해서 다 집중하는 것이 일반적이죠. 그런데 여러분이 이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왼편에 있는 성도들이 어, 설교하고 있는 루터를 집중하지 않습니다. 어, 거의 모두 다 루터도 그렇고 회중들도 그렇고 한 가운데 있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 예수를 모두 집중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더 자세히 보면 왼편에 있는 이 회중들 가운데서는 딴짓도 하고요. 또 엉뚱한 곳을 쳐다보기도 하고 이런 그 모습들도 간간히 보이는데 오히려 이게 더 사실적이 아닌가 싶어요. 우리 예배 시간에도 그렇잖아요. 모두가 뭐 백 퍼센트 다 목사의 설교만 집중하는 건 아니고 뭐 딴 생각도 좀 하고 딴짓도 좀 하고, 물론 이 비텐베르크 교회에서도 이런 것이 자연스러운 모습이었고 또 이 자연스러운 모습을 바로 이 그림에 그렇게 담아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이 그림에서 중요한 건 회중뿐만 아니라 설교자인 루터 역시도 바로 십자가를 향해서 모든 것을 온 집, 온 그 모든 것을 집중하고 있다고 하는 대목인데요. 손을 한번 보, 보도록 하죠. 그의 왼손은 설교대 위에 있는 성경책 위에 올려져 있고요. 오른손은 십자가의 그리스도를 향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 손 모양을 잘 보시면 그 뜻은 왼손이 성서 위에 놓여 있다는 것은 성경의 모든 메시지가 바로 저 십자가를 향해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손 모양도 그래요. 이렇게 돼 있죠. 루터의 손이. 루터의 손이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항상 이 그림 제가 설명을 하면서 손가락이 이렇게 두 개 있을 때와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펴져 있을 때 설명을 제가 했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을 적에는 늘 참신이요 참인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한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설명을 했었는데, 바로 지금 루터는 설교자는 설교자의 왼손이 성서 위에 올려져 있는 것을 통해서 성서의 모든 메시지는 바로 참신이요 참인간이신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여기에 담아 놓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이런 모습을 그려놨을까? 이런 것도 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성경에는 다 예수님 이야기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뭐 구약에서 뭐 예수님 이름도 잘 나오지도 않고요. 거의 나오지도 않고 뭐 예언이 있다고는 하지만 실제로는 예수님 이름 하나도 나오지 않고 그분의 삶에 대해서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루터는 성경 전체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있다라고 그렇게 항상 강하게 주장을 하는데요. 어, 루터의 그 종교개혁에 있어서 위대한 통찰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통찰 중에 한 가지 중요한 것을 하나만 좀 꼽아라 그러면은 성서관이라고도 좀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우리가 육십육 권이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그 안에는 매우 다양한 문서, 다양한 서신들이 그리고 다양한 장르가 함께 모여 있습니다. 근데 루터는 이 모든 다양함 가운데서도 이 다양함을 꿰뚫고 있는 하나의 통일성이 있다고 보았던 거예요. 그 통일성, 처음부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꿰뚫고 나가는 가장 중심되는 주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래서 모든 성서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향한다라고 그렇게 아주 강하게 그 설명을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또 다른 분들이, 구약학자들이 또 태클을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구약에 무슨 예수님이 나오냐고 그러면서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루터의 이야기를 한번 잘 들어보세요. 루터의 이야기뿐만 아니고 우리의 실제 이야기도 그렇죠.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 구약에 있는 레위기나 신명기가 아주 좋은 예가 될 것 같은데 레위기 일 장부터 팔 장까지 나오는 내용들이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매우 흥미진진한 희생제사에 관한 제사를 어떻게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방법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 해봐도 거기에서 무슨 어, 번제라든가 이것이 온전한 예배로 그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로 나오는데 오늘날 주일 예배 시간에 번제 드린다고 소 잡아갖고 제단 위에다가 막 이렇게 올려놓는 경우는 없잖아요.
어, 만약에 성서 말씀을 그대로 우리가 문자 그대로 받아들여야 된다고 한다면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 맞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또 한 가지 예를 들자면 레위기와 신명기에 이런 말이 있어요. 한 밭에, 한 땅에 두 종류의 씨앗을 뿌리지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또 옷을 만들 때도요, 옷 하나의, 하나의 옷에 두 가지 종류의 옷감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규정을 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어때요? 우리는 뭐 그런 거 상관없이 살잖아요. 만약에 문자 그대로 우리가 이해를 하고 그대로 받아들여야 된다면 우리는 여전히 땅 안에 씨앗도 하나만 심어야 되고 또 옷도 하나의 옷감으로만 재료로만 만들어야 그게 신실한 경건한 그리스도인, 경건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루터가 바로 이런 것을 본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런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내용들이 모두 다 똑같은 의미를 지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있으며 동시에 각각의 성경과 각각의 사건, 각각의 메시지들은 서로 다른 무게를 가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루터는 보았던 거죠. 그러면서 루터가 중요하게 이야, 그 여겼던 것은 성서 안에 중심되는 주제와 임시적인 주제, 다시 말해서 영원한 것과 임시적인 것이 함께 섞여 있고 그 영원한 것으로 바로 루터는 그리스도 예수를 이야기를 합니다. 임시적인 것이라고 할 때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무슨 번제라든지 제사 방법이라든지 씨 뿌리는 것이라든지 뭐 머리를 깎는 거라든지 또 음식에 대한 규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아주 임시적인 것인데, 그런 임시적인 것들은 언제나 그 시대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되었고 그 안에 있는 의미를 찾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루터가 보는 성서관이었어요. 우리가 그래서 지금도 문자적으로 성서를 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런 그 임시적인 것과 영원한 것을 가려서 이 성경 전체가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다시 말해서 루터의 말을 따르자면 바로 성경 전체는 바로 참신요 참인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라고 하면서 그리스도를 알고 배울 수 있는 곳이 유일한 곳이 바로 이 성경이라고 루터는 보았던 거죠. 그래서 종교개혁의 여러 가지 캐치프레이즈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오직 성경만으로, 오직 말씀만으로 라고 하는 그런 솔라 스크립투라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러한 배경 때문에 나오게 됩니다. 여하튼 루터는 이런 식으로 성서의 모든 말씀이 십자가의 예수를 가리키고 있다. 그리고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이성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복음이라고 루터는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루터가 이제 천오백삼십사 년도에 독일어 성경 전권을 다 번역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출간을 하는데 거기에 보면 각각의 성경의 그 서문들을 루터가 다시 쓰게 됩니다. 그 서문 중에 야고보서와 유다서 서문에 보면 아주 특별한 문장이 하나 거기에 담겨 있어, 설명이 담겨 있어요. 뭐라고 루터가 이야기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성서의 모든 말씀은 그리스도를 설교하고 그리스도를 향해 있다. 구약에서부터 요한계시록 모든 것들이 다 동일하게 그것이 바로 중심 주제가 된다라고 그렇게 루터는 설명을 합니다. 이 말을, 루터의 이 말을 좀 우리가 약간 비틀어서 보면 시대를 비꼰 말이기도 하죠. 왜냐하면 중세 당시 교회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또 여기서 집어낼 수가 있습니다. 중세교회에서 설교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 중심적이고 십자가 중심적인 그런 설교가 아니고 또 성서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의 복음의 메시지가 아니었기 때문에 루터가 이런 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실제로도 당시 사제들은요, 우리가 보통 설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가톨릭에서는 강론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그 당시에는 성서의 복음의 메시지, 십자가의 그리스도, 뭐 부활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기보다는 성서 말씀을 사용하더라도 이것을 어떻게 하면 잘 살아낼 것인가, 일종의 윤리 강령으로 그렇게 이야기하고 설명했던 것이 중세교회의 일종의 설교였다고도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세대와 차별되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비텐베르크 시교회의 그 프레델라에 있는 바로 이 설교의 장면을 꼽아 놓은 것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단순히 이제 오백 년 전의 이야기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또 오늘 이 시대 우리 교회도 굉장히 <laughs> 뜨끔한 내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뭐 여러분들 그 요즘은 하도 티비에서 유명한 교회 큰 대형교회 목사님들 설교가 참 많이 나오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더구나 이 코로나 시대이다 보니까 교회는 못 가고 그런 기독교 방송을 통해서 설교를 굉장히 많이 보게 되실 텐데, 어, 저도 이제 뭐 그런 건 좋아하지는 않지만 가끔가다 이렇게 지나가다 이렇게 잠깐 들어보면 아우, 굉장히 좀 당황스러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설교 본문은 어, 성경 말씀으로 딱 정해놓고는 성경 말씀하고 전혀 상관없는 만담이라든지 아니면 자기 자랑, 체험 뭐 이런 걸로 하다가 그냥 우스갯소리만 가득하게 하고 설교를 끝내는 경우가 아주 많이 있는데 그런 거에 또 교인들은 또 열광을 해요. 이게 오늘의 현실인데요. 지금 마틴 루터가 이 종교개혁 제단화 프레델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 그리고 비판하고 있는 그 중세교회의 모습이 바로 지금 어쩌면 오늘 현대교회의 그런 모습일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다시 그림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죠. 그림의 중심부로 한번 눈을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 십자가의 예수님이 한가운데 놓여 있는데요. 분명히 죽었어요. 어, 숨을 거두신 다음입니다. 그런데 지금 세마포가 흔들리는 것을 통해서 십자가의 그리스도가 어, 죽었지만 숨을 거뒀지만 이것이 곧 부활과 직결된다라고 하는 것을 바로 그렇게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세마포가 흔들리면서 승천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거예요. 부활하는 그리스도, 승천하는 그리스도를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여기에는 십자가를 한가운데 놓으면서 교회 공동체, 설교, 그리고 성경의 모든 말씀의 한 중심에 바로 이 십자가의 그리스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걸 비틀어 보면 중세교회는 중심을 다른 곳에 두었다는 말이 또 되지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당시 중세교회에서는 교황을 대표하는 교권이 교회의 중심이었는데, 종교개혁은 권위 대, 권위에 대한 믿음을 믿음에 대한 권위로 바꿔놓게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종교개혁입니다. 그 어떤 것도 이 그리스도에 대한 그 믿음의 그 권위를 대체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종교개혁가들의 그런 정신이었죠. 어, 이런 것을 좀 우리가 회화를 통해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이 참 많이 있는데요. 중세 회화들을 보면 오늘 이 그림에서는 십육 세기의 이 그림이지만 십육 세기 이 비텐베르크 시교회 제단화에서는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가 한 중앙에 중심 주제로 드러나게 되지만 어, 중세에 있었던 종교화들을 쭉 이렇게 좀 펼쳐놓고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한 중심에 나오는 경우는 사실 그리 많지 않습니다. 아주 대표적인 것을 좀 꼽아볼 수가 있을 텐데, 여러분들 미켈란젤로 잘 아실 거예요. 루터와 거의 동시대 인물이고, 미켈란젤로 하면은 뭐, 어, 그, 어, 로마 바티칸 성당의 최후의 심판이라든지 아니면 성서에 대한 창세기에서부터 모든 그 그림들을 그 벽화로 쫙 그려놔서 아주 유명한 그런 작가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텐데, 어, 이 미켈란젤로가 어, 평생 살아가면서 피에타라고 하는 제목으로 조각을 해놓은 그 조각들이 꽤 여럿이 있습니다. 우리한테 잘 알려진 그 피에타라고 하는 조각품들이 뭐 세 개에서 한 네 개 정도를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제일 먼저 그 가장 최초로 그 미켈란젤로가 그 조각했던 피에타가 어디에 있냐면 여러분들 잘 아시는 바티칸 성당 대성당 안에 위치해 있는 그 스물다섯 살 때 만든 피에타입니다. 이 그림을 잘 관찰해 보면 아주 흥미로운 사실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 중심에 피에타라고 하는 말은 사실 우리가 뭐 다른 분들은 비탄, 슬픔 이렇게 번역을 하기도 하는데 그 뜻이 아닙니다. 피에타는 원래 뜻은 경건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피에타를 조각을 하면서 거기에서 정말 이야기하고 싶었던 건 교회에서 말하는 경건이 어떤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조각으로 나타낸 것이고, 그 경건의 최, 그 최고의 그 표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려온 그 순간의 그 마리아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피에타의 거의 모든 주제들은 바로 그 장면을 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스물다섯 살에 그, 어, 조각한 그 피에타가 가장 유명한데요. 어, 그런데 이거 좀 자세히 좀 <laughs> 봤으면 좋겠어요. 잘 보시면 이상한 구석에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지금 마리아의 표정을 보면 아들이 숨을 거둔 직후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이상할 정도로, 이상할 정도로 담담해요. 약간은 슬픈 빛이지만 그것으로 설명이 안 되는 부분들이 꽤 많습니다. 게다가 어, 이 마리아의 얼굴을 다시, 다시 자세히 보시면서 어, 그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와 좀 비교를 해보시면 알겠지만 마리아의 나이가 분명히 엄마인데 너무 젊어요. 피부가 탱탱해요. <laughs> 거기다가 어, 얼굴도 그렇지만 피부도 그렇고 모든 것을 초탈한 이런 표정은 어, 사실 그 어, 가톨릭 성모상에서 우리가 항상 매번 볼 수 있는 매우 익숙한 이미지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마리아가 그 늙은 모습, 늙은 마리아의 모습을 회화나 이런 데서 찾아보신 적이 있는지 좀 모르겠어요. 아마 제 기억으로는 있어도 거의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아주 없을 겁니다. 거의 대부분은 아마 구십구 퍼센트는 모두 다 젊은 마리아를 그려놓습니다. 왜? 마리아는 하나님 아들의 어머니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어머니잖아요. 그래서 영원히 늙지 않는 젊음을 유지한 신성한 성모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성모상이라고 이야기할 적에는 늘 이런 식이에요. 그런데 이 작품을 지금, 그래서 그런데 우리가 잘 생각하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죠. 왜? 나이도 그렇고 지금 아들이 지금 죽어서 십자가에서 내리는 그 상황에 아들을 품에 안고 저렇게 담담하게 있을 사람이 과연 어떤 어머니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면 전혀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작품이 유명해진 이유가 사실은 바로 거기에 있어요. 왜냐하면 이 피에타의 뜻이 비탄, 비탄이나 슬픔이 아니라 경건이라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는데요. 이 십육 세기 당시에 중세 말에 이 가톨릭 교회가 굉장히 부패했었거든요. 근데 부패하다 보니까 아, 교회 이곳저곳에서 교회를 향해서 도대체 이게 교회냐라고 하는 그런 아, 비난과 아, 비판이 끊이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교회 당국에서는 교회 지도자들이 무언가 이야기는 해줘야 되는데 설명에 불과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이 스물다섯 살의 미켈란젤로가 이 피에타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 조각을 했는데 마리아의 모습을 보니까 모든 아픔, 모든 삶의 모든 아픔을 다 완전히 영적으로 승화한 그런 얼굴 표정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서 이 교회 지도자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 이렇게 교회와 사제들이 문제가 많아도 마리아처럼, 마리아처럼 초탈한 모습으로 모든 이 땅의 문제들을 영적으로 승화할 수 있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경건, 피에타다라고 하는 것을 웅변합니다. 그러니 교회 당국에서는 좋아할 수밖에요. 그래서 이게 유명해지게 됩니다. 물론 뭐 예술적인 아름다움뿐만 아니고 뭐 그 당시 가지고 있었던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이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유명해지게 된 그 배경은 바로 이런 이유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 더 이야기를 하죠. 이 중세교회와 중세교회 입장과 그 교리를 웅변하고 있었던 이 미켈란젤로가 피에타를 또 조각을 하면서 노년에 가서는 굉장히 변화된 관점을 보여주기 시작을 해요. 제가 앞서 이제 앞서 이야기했던 스물다섯 살의 로마의 피에타 말고 피렌체의 피에타와 죽기 직전에 맨 마지막 유고작으로 남아있는 론다니니의 피에타를 한 번 더 소개를 하게 될 텐데요. 우선 그 인생 후기로 갈수록 이 마리아의 위치가 정중앙에 있다가 점점 옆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게다가 마리아가 아주 아름답게 묘사가 됐던 것이 이제는 대충 조각도 대충 하고요. 돌이 가지고 있는 돌의 성질 그대로 남겨놓는 그런 기법들을 사용하게, 사용하기 시작을 합니다. 노년에 가서 특별히 이제 천오백오십 년에 피렌체의 피에타를 잘 여러분들이 보시면 여기에는 예수님이 한 중간에 있고요. 왼편에, 왼편과 오른편에 여인이 두 명이 있는데 왼편에 분명하게 아름다운 얼굴을 하고 있는 이 여인은 어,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가 아니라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오른쪽에 이 어, 지금 뭐 대충 조각하다 만 것 같은 그런 얼굴을 하고 있는 여인이 바로 그 모친인 마리아고요. 뒤쪽에서 끌어내리고 있는, 이렇게 안고 내리고 있는 이 남자는 니고데모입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그 그대로 그 모습을 재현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예수님 왼편에 있는 이 마리아의 얼굴이 어, 막달라 마리아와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거친 모습으로 드러나요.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그러니까 이전에 성모로 추앙하고 완전한 젊음을 이야기했던 기존 교회 입장을 완전히 뒤집어서 지금 이 조각을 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중심에 있었던 그 스물다섯 살 때는 마리아가 경건의 중심이었지만 이 경건의 중심에 이제 마리아는 밀려나고 그 한중간에 바로 그리스도 예수가 자리 잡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 그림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 좀 특이한 그 에피소드들이 좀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 예수님 뒤에 있는 남자가 지금 시신을 붙잡고 있는 사람이 니고데모인데, 어, 이 어, 피에타를 그리던 천, 아, 피에타를 조각하던 천오백오십 년경에 어떤 일이 생기냐면 그 종교개혁 개신교파와 가톨릭파가 굉장히 이제 대립을, 대립이 굉장히 격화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 가톨릭 내부에서는 내부 집안 단속을 시작을 하게 돼요. 왜 집안 단속을 하냐면 자기 내부 안에서도 어, 종교개혁 사상을 은밀히 따르는 어, 분파들이 막 생겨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 중에 은밀한 조직 중에 하나가 니고데모파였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니고데모를 이 뒤에다가 딱 그려놨다 보니까는 말년에 아, 실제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미켈란젤로가 아, 알려지지 않은 니고데모파였다라고 하는 소문이 돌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자 이제 어, 니고데모파들은 그 당시에 막 대대적인 축출을 해서 다 화형시키고 하던 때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 이 미켈란젤로가 자기도 살기 위해서 이 아, 피렌체의 피에타를 박살을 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돌도끼로 박살을 내는데 어디가 박살이 나냐면 그 다리 부분이, 예수님의 그 다리 부분이 깨져서 사라지게 됩니다. 근데 이 박살 낼 때 제자들이 있었는데요. 제자들이 그것을 말려서 결국은 피렌체의 이 피에타가 지금 이런 모습으로 남아있게 됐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하튼 말년으로 가면서 스물다섯 살 그 청년의 때 피에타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이제 변화하기 시작을 하는데요. 더 극명하게 나타나는 게 바로 구십 세의 이 미켈란젤로가 맨 마지막 죽기 직전까지 끌어안고 조각하다가 끌어안고 죽었다고 하는, 가장 사랑했다고 하는 피에타, 론다니니의 피에타는 조금 더 확실하게 완전히 그 다른 관점이 여기서 확인이 됩니다. 아, 이 론다니의 피에타가 사실 어떻게 그냥 눈으로 딱 보면은 아, 이게 뭐야 할 정도로 좀 이상해요. 보통 이상한 게 아닌데 그냥 단순히 이게 미완성 작품이기 때문에 이상한 건 아니고요. 여기에 보면 십자가에 죽은 아들이 오히려 살아있는 마리아를 등에다 업고 있는 모습이 이게 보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피에타라고 하는 이름으로 되어 있어요. 다시 말해서 어, 피에타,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중세교회에서 원래 이야기할 때는 경건의 한 중심에는 마리아가 위치를 해 있고 그 마리아를 본받아서 사는 것이, 본받고 사는 것이 경건이라고 이야기했다면 이제 후기로 갈수록 뭔가 변하는데 바로 경건의 중심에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의 중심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 미켈란젤로의 그 작품을 통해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미켈란젤로가 실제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것은 아직 뭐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미켈란젤로의 사상이 가톨릭 교인이었지만 아마 이런 종교개혁 사상이 스며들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정하는 분들도 제가 간혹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십자가가 십육 세기, 그러니까 중세시대 때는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가 경건의 중심이 아닌 반면에 종교개혁 시대 루터와 그리고 이 그림에서는 지금 우리의 종교개혁 제단화에서는 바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경건, 모든 신앙, 모든 교회의 중심으로 위치해 놓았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혁명적인 메시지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회중을 좀 보도록 할까요? 왼편에 이제 회중을 좀 볼 텐데요. 맨 앞에 빨간 옷을 입은 아이, 아이는 루터의 큰아들인 한스 루터입니다. 아, 루터의 한스 그리고 아내인 폼브라가 거기에 있고요. 뒤편에는 주민들이 열심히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고 수염 길게 있는 저분이 바로 이 그림을 그린 루카스 크라나흐의 아버지인 루카스 크라나흐입니다. 보통 뭐 대크라나흐, 소크라나흐 그러는데요. 아들이 그 아버지 모습을 여기다가 그려놓았다, 그렇게 보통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 뭐 중간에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모두가 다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것은 아니고요. 아, 간혹 딴짓하는 사람도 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이 그 회중의 모습에서 우리가 한 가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은, 이게 설교 시간이잖아요. 예배 시간인데 이 설교하는 순간에 가장 앞쪽에 아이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초대교회에서부터 사실 모든 교회 역사를 통틀어 보면 아이들이 예배 시간에 제외되거나 또 분리되는 경험, 분리되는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근데 우리 한국 교회는 뭐 지금 코로나라서 뭐 여러 가지 그 아이들이 교회에 참여하는 예배에 그 출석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이 줄어들긴 했지만, 어, 코로나 이전 그 한국 교회의 모습들을 보면 특별히 대형 교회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거의 모든 교회가 다 자모실을 만들어놔요. 그리고 목사님의 소위 대예배라고 하는 그 시간에는 아이들이 본당에 들어가지를 못하게 합니다. 들어가려고 하면 막 제지하고 뭐 그런 교회도 있다는 소식을, 소리를 제가 많이 듣습니다. 근데 과연 그것이 맞는 것인가? 보통 우리가 아이들을 예배 시간에 들여보내지 않는, 함께 예배를, 예배 공간에 같이 있지 않는 이유를 물어보면 그 시간은 설교라고 하는 거룩한 말씀이 선포되는 시간에 그 산만하거나 다른 소리가 들려서는 안 된다. 그래서 아이들은 다들 다른 데로 분리시켜버리는 거죠. 근데 예배라고 하는 것이 과연 그럴까요? 설교의 장면이 과연 그럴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오늘 이 종교개혁 사상에서도 이 그림에서 제단화에서도 우리가 확실히 볼 수 있는 것은 설교라고 하는 것은, 설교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의 이야기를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바로 성경 말씀에 나온 십자가의 그리스도와 그리고 부활에 대한 그런 메시지를 선포하는 것이고, 또 여기에서는 결코 설교자 자신이 부각돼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성경의 말씀이 한 중심에 와야 되며, 교회라고 하는 것은 그 교회의 구성원에 아이들도 역시 배제되거나 차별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종교개혁 제단화 이 프레델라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한 가지 바라기는 지금 우리가 코로나 시기라서 저희 교회도 아직 어, 대면 예배를 못하고 있는데요. 대면 예배가 이제 시작이 되면 아이들도 또 함께 나와서 예배를 같이 드리고 엄마 아빠 옆에서 찬트도 쫑알쫑알 부르고 하더, 하고 또 때로는 아이가 막 우-, 울기도 하고 그런 소리들, 누가 보면 이게 소란스러울지도 모르겠지만 너무 자연스러운 거잖아요. 우리 가족이라고 한다면 가족들이 한데 모였을 때 아이들의 웃음소리, 울음소리, 그리고 어른들의 따뜻한 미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 공간을 가득 채우는 그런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